유월 팔일 오후 다섯 시 우리 아들이 늦장가를 오늘 시작했습니다. 이게 조선비치 호텔에서 시작을 결혼식을 했습니다. 많은 분들을 초대하고 싶지만은 우리 가족들끼리, 친가들끼리 결혼식을 하기로 했는데, 또 어떻게 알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화환을 보내주었습니다. 자, 조금 더 내려가겠습니다. 우리 아들하고 며느리 사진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. 자, 요렇게 이렇게 우리 아들하고 며느리 사진. 오늘 제가 현수막을 이렇게 다 놨죠. 오늘 하늘이 내려준 선물 같은 날, 순아야 가족이 되어줘서 고마워. 예, 이렇게 됐습니다.